이번 시간은 타이드만과 오하라의 발달 이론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갓프레드슨의 이론까지 해보겠습니다. 타이드만과 오하라는 별표 하나 정도 된다면 뒤에 있는 갓프레드슨은 별표 3개입니다. 갓프레드슨이 훨씬 더 시험에 많이 등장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날개 쪽에 이걸 한번 써보실래요? 암기법처럼 보시면 되는데 타, 자, 까포, 타자, 까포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고요. 자, 이걸 좀 풀어드려야 되죠. 타이드만, 오하라는 참고하시고 타이드만은 자아 정체성, 자기 정체성이라고도 해요. 이것을 강조했던 학자다. 그 다음에 갓프레드슨, 갓프레드슨은 고트프레드슨이라고도 합니다. 갓프레드슨은 바로 직업포부 이론입니다. 직업포부 발달 이론이라고도 했는데 그냥 직업포부 이론 하면 돼요. 그래서 타, 자, 갓, 포 이런 식으로 정리했어요. 자, 이 갓프레드슨이 훨씬 더 시험에 잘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갓프레드슨 안에는 시험에 나오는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잘 나오는 것 두 가지를 정리하면 여기 안에 또 암기법이 있어요. 이 직업포부의 발달 단계가 있습니다. 직업포부의 발달 단계가 4단계거든요. 힘, 성, 사, 내입니다. 힘, 성, 사, 내. 힘성사내는 힘은 힘과 크기 지향성, 성은 성역할 지향성, 사는 사회적 가치 지향성, 그 다음에 내는 내적 및 고유한 자아 지향성입니다. 그래서 힘, 성, 사, 내 외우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도 연령이 있겠죠. 발달 단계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 3, 6, 9, 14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건데요. 자, 여기는 3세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 수포는 그렇게 안 했죠. 물결선하고 14, 물결선하고 24 이렇게 갔는데요. 이거는 3세부터 시작입니다. 6세부터 시작이고 9세부터 시작이고 14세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3, 6, 9, 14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갓프레드슨에서 두 번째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제한과 절충, 제한과 절충 이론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제한과 절충. 이 절충을 타협이라고도 해요. 제한과 절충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요 두 가지가 잘 나오니까 노트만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한하기도 하고 타협에 의해서 절충하기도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제 이거 하죠. 타이드만과 오하라 들어갑니다. 이 타이드만과 오하라는 별표가 하나였는데 자아정체성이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지만 타이드만과 오하라도 이 단계가 있어요. 그 단계 암기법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개인데 그게 또 쪼개고 쪼개지는 거예요. 자아정체성의 발달 바로 나오죠. 자아정체성, 자아정체감의 밑줄. 자아정체감을 진로 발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 자아정체감이라고 하는 것이 청소년기 때 발달과업이다 이렇게 말했던 분이 에릭 에릭슨이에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위기이론 8단계가 있어요. 신뢰성, 자율성, 솔선성. 이 솔선성을 우리가 주도성이라고도 하죠. 근면성, 자아정체감 형성 여기 보이네요. 이게 청소년기거든요. 그 다음에 친밀감, 생산성, 자아통합으로부터 자신의 이론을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에릭슨의 이론은 우리 시험에 등장하기는 어려워요. 에릭슨은 진로발달 이론의 학자는 아니죠. 심리사회 이론이라는 성격 이론의 학자입니다. 자, 심리사회적 위기를 해결해감에 따라 일에 대한 태도와 자아가 발달한다. 즉, 자아 정체감의 동그라미. 자아정체감이 발달하면서 진로 관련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진로 결정 의사결정은 대개 청소년기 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아정체감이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분화와 통합이 있습니다. 이 분화는 자아분화고요. 통합도 자아통합입니다. 자, 자아분화는 다양한 직업을 구체적으로 학습함으로써 자아가 발달되는 과정으로 개인의 잠재력이나 사회 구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아분화입니다. 아, 자아분화는 첫 번째 직업에 대한 학습이 필요하구나. 자, 그리고 자아가 발달되는 과정이구나. 그것을 자아분화라고 하구나. 그러면 우리는 다양한 직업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요새는 하나의 직업으로 쭉 가는 시대는 아니니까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학습을 하면서 그 직업적인 자아, 개인의 자아가 발달할 수 있죠. 그러한 프로세스, 이것을 우리가 자아분화 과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자아통합은 개인의 고유성이 직업세계의 고유성과 일치, 동그라미 일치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자아통합이다.
자, 개인의 어떤 고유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인간의 고유성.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한 고유성이 있잖아요. 내가 A라는 직업을 갖고 있는데 이 녀석의 고유성과 나의 고유성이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이거를 자아통합이라 한다. 자, 그 다음에 진로 결정을 하는 기제는 예상과 수행이다. 제가 크게 보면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전 직업계에 해당되는 게 예상기라고 해요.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한 적응을 이야기하는 게 거기 나온 대로 수행이라고 하거든요. 실행이라고도 하고요. 자, 예상 거기 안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탐구, 선명. 시작. 탐구, 선명. 이게 암기법이에요. 탐색, 구체화, 선택, 명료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행 단계, 실행 단계, 실행기라고도 하는데 여기는 이제 암기법이 두 개예요. 왜냐하면 동의어가 있어서 그래요. 순, 개, 통. 순, 개, 통. 순응, 개혁, 통합이 있어요. 순, 개, 통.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유, 재, 통. 유는 뭐예요? 유도. 재는 재행성, 재형성, 통은 통합이에요. 그러니까 순계통 이꼬르 유재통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좀 이따 판서할게요. 간단하게. 자, 이루어집니다. 발달 단계에서. 그러니까 마지막이 통합기 아닙니까? 마지막이 통합기니까 자아통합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발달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기간과 시기인데 자기인식과 통합된 활동 정도에 따라서 진로 의사결정에 걸리는 시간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했어요. 뭐 사람마다 자기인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빨리 하는 분이 있고 늦게 하는 분이 있잖아요. 자기에 대한 인식, 그 다음에 거기 나온 대로 통합된 활동, 이런 것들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진로의 의사결정 시기는 똑같지 않죠. 획일적으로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진로 결정 과정이 나옵니다. 자아발달이 진로 의사결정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이며 개별 과정을 중시하게 되는데 뭐 이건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자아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자아정체감의 형성과 연관성이 당연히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도표를 보시면 도표로 이미지로 볼게요. 그냥 예상기 전직업기가 있는데 탐구, 선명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탐구하고 슬래시하고 선명 이렇게 뒤로 딱 나누어서 외우면 탐구라는 단어도 있고 선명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눠드린 거고, 그 다음에 실행기, 적응기, 이거는 순, 개, 통, 그 다음에 유, 재, 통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된다. 진로 발달 과정은 지속적으로 자아정체감의 분화 동그라미 1, 발달과업의 수행 동그라미 2, 심리적 위기 해결 동그라미 3. 심리적 위기가 해결되면서 이제 자아의 통합 이쪽으로 나아가겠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진로 발달 과정이라 한다. 그래서 예상기, 기대의 시간이라고도 하고 전 직업기라고도 합니다. 탐, 구, 선, 명, 그 자리 밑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자, 탐색 단계는 제가 좀 포인트를 잡아드릴 테니까 형광펜 준비하세요. 세 번째 줄에 있죠. 가능한 목표나 대안을 찾는다. 그 자리 밑줄. 탐색이니까요. 가능한 목표나 대안을 찾는 것. 이 찾는 것이 바로 탐색이죠. 좀 빨리 읽으면 개인은 현재 상태에 불만족을 느끼고 문제가 있음을 인식하게 되면서 그 문제 해결을 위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할 필요성을 깨닫고 현재 진로 상태에서 분화되어 가능한 목표나 대안을 찾는다 라고 했습니다. 문제를 인식하면서 가능한 대안과 목표 이런 걸 찾는 것이 되겠습니다. 구체화입니다. 자, 구체화는 두 번째 줄 형광펜 드시고 진로를 위한 특정한 선택을 준비한다. 그 자리 밑줄. 진로를 위한 특정한 선택을 한다. 특정한 선택이 바로 구체화입니다. 앞에서 제가 수포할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구체화는 잠정적 선택에서 특정적인 선택으로 옮기는 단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가치관 목표, 가능한 보상을 고려하여 개인이 가장 바람직한 방향으로 생각되는 진로를 위한 특정한 선택을 준비하는 게 구체화입니다. 선택입니다. 맨 끝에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그 자리 형광펜 밑줄입니다. 자, 거기 보면 개인은 직업 문제와 관련된 대안들 가운데 확신 정도에 따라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그래서 말 그대로 선택 단계입니다. 선명, 명료합니다. 자, 명료화는 거기 첫째 줄에 보면은 어떤 이야기가 나오죠? 결과를 명료화하고, 결과 명료화의 그 자리 밑줄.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보면 후속 의문을 사라지게 한다. 그 자리 밑줄. 그러니까 보다 더 명료하게 하면서 결과에 대한 것들을 명료하면서 의문이란 것이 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갑니다. 개인은 실제로 선택을 이행하기 전에, 이 이행은 뭐겠어요? 그 다음 단계로 있는 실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실행하기 전에 한 번 더 확고하게 하는 건데요. 이 선택의 가능한 결과를 명료화하고 예상하여 이 결정에 관한 후속 의문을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자, 좀 더 쉽게 말하면 이 결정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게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명료하다. 자, 그 다음에 실행 및 적응, 조정이란 말은 잘 안 쓰니까 그냥 실행 및 적응기라고 하시면 돼요. 실행기 또는 적응기. 적응기라고도 하며 이 단계는 앞서서 내린 잠정적 결정을 실천에 옮기는 과정. 그 자리 밑줄. 실천에 옮긴다 그래서 실행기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 세 가지 하위 단계로 구분한다. 첫 번째 순응기가 유도, 그 다음에 개혁기가 재형성, 마지막은 통합.
개인은 순응기의 키워드는 뭐냐면 거기 보면 첫째 줄에 인정과 승인을 받고자, 그냥 인정을 받고자 하면 돼요. 인정을 받고자 하고 새로운 집단이나 조직 풍토에 적응, 여기까지. 우리가 보통 야, 나 순응해, 순응해, 그게 뭐예요? 나 그냥 적응하고 있어. 그런 대로 적응하고 있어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순응이잖아요. 순응. 그러니까 왜 순응하는 거죠? 왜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인정받기 위해서. 자, 들어갑니다. 개인은 새로운 상황에 들어가서, 그 말은 뭐예요? 이제 실행 들어갔잖아요. 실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상황에 들어가서 인정과 승인을 받고자 하고 새로운 집단이나 조직의 풍토에 적응하기 위해서 개인은 자신의 일면을 수정하거나 버리기도 합니다. 개혁기 들어갑니다. 재형성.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첫째 줄 마지막 인정을 받으면이에요. 자, 인정을 받았다는 가정하에 자기 주장을 확고하게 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밑줄. 개인이 수용적인 자세로 새로운 상황에 임한 후 일단 인정을 받으면 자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강력하게 드러내는 겁니다. 이걸 이제 개혁 재형성이라고 말합니다. 통합입니다. 자, 통합은 개인의 욕구와, 앞에서 했잖아요. 개인의 고유성과 직업의 고유성이 일치할 때 통합이다. 그거 똑같은 맥락이거든요. 첫째 줄 보면 형광펜 준비. 자, 조직의 욕구와 자신의 욕구를 균형 있게 조절한다? 그 말은 이제 일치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욕구와 직업적인 욕구의 일치, 이런 것들이 바로 균형, 이런 것들을 통합기다, 이렇게 말합니다. 개인이 집단이나 조직의 욕구와 자신의 욕구를 균형 있게 조절할 수 있게 되어 타협과 통합을 이루게 된다. 통합만 동그라미 치면 돼요. 타이드만과 오하라 그리 어렵지 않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슈퍼만큼 막 복잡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이론은 아닙니다. 자, 이제 정리하고 간단하게 판서로 정리하고 갓프레드슨 들어가겠습니다. 에릭슨의 영향으로 자아정체감이 발달하면서 진로 관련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자아정체감 밑줄. 그 다음에 개인은 사회에서의 통합, 즉 직업세계로의 통합을 희망한다. 통합의 동그라미. 골은 통합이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진로 결정의 기제로서 네 가지의 예상 측면과 끊어요. 세 개의 수행 측면을 설명했습니다. 네 개의 예상 측면 그 자리 밑줄, 세 개의 수행 측면 밑줄, 그 수행의 동의어는 실행기입니다. 그 다음에 예상 측면의 네 가지 탐구, 선명 됐죠? 그 다음에 수행 측면은 유재통 또는 순계통이라고 했어요. 유재통도 외우시고 순계통도 외우셔야 돼요. 출제위원이 어떤 단어 쓸지 모른다 그랬잖아요. 자, 정리가 됐습니다. 이제 날개 쪽에 이걸 정리해 주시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을 쓸 수는 없어요. 출제가 많이 되는 건 아니니까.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자아정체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아정체감이라고 하는 것이 진로 결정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죠. 진로 결정의 영향 요인이다. 자, 그러면 자아정체감 형성을 이야기했던 학자가 심리사회이론의 에릭슨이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릭슨의 영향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것을 딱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아분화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요. 자아통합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자아분화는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학습함으로써 자아가 발달하는 과정이에요. 자아가 발달하는 과정을 자아분화다 이렇게 말했고, 자, 자아통합은 개인의 고유성, 개인 고유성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이퀄, 일치. 자, 직업에 대한 고유성, 직업 고유성이라고 쓸게요. 이 두 가지가 일치했을 때 자아통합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뭐 발달 단계적인 측면이 나오니까 뭐 시험 문제화 된다면 이 단어가 이것이 좀 중요할 수 있어서 별표를 간단하게 쳤습니다. 자, 예상기가 있습니다. 예상기는 전직업기라고 합니다. 전직업기. 우리가 어떠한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기대기간, 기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참고하시고, 여기에 이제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었죠. 탐, 구, 선, 명. 자, 풀어야 되겠죠? 탐색, 구체화, 선택, 명료화. 자, 이렇게 해서 네 단계를 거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실행기. 실행기는 적응기라고도 합니다. 실행은 수행과 연관성이 있죠. 그래서 수행의 하위 단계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세 가지가 있다. 순계통, 이퀄, 유제통. 자, 첫 번째 순은 뭐죠? 순응. 순응의 동의어는 뭐죠? 유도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화살표 아래로 내리죠. 계는 개혁기입니다. 동의어는 뭐죠? 재형성. 마지막은 뭐죠? 통합입니다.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 통합이 마지막 골이 되네요. 그쵸? 네, 여기서 말씀드렸는데요. 개인 욕구와 직업 조직의 욕구라. 집단과 조직의 욕구. 이 조직은 직업적인 측면의 직업적인 조직이 되겠죠. 이 두 가지의 균형이 잡혀 있을 때 바로 이제 통합과 연관성이 있다. 자, 이 정도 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설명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갓프레드슨, 고트프레드슨 들어갑니다. 직업적 포부 이론 또는 직업 포부 발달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자, 1번은 그냥 워밍업. 직업적 포부의 발달이 중요하다. 포부의 동그라미. 사회 계층, 지능 수준, 다양한 경험은 진로 선택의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고 했어요. 이 사회 계층은 사회적인 지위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지능적인 측면도 중요할 수 있다. 다양한 경험도 중요하다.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의를 제기할 수는 없겠죠. 사회적인 계층 고려하면서 진로 결정합니다. 지능적인 부분 또 여기에 지능적인 부분은 인지적인 부분이니까 그러한 것도 여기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다양한 경험도 마찬가지고요. 이미지에 맞는 직업을 희망하기 때문에 직업 발달의 자아 개념이 진로 선택의 중요 요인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자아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거잖아, 이거. 내적 및 고유한 자아 지향성, 자아 개념이 들어있어요. 따라서 자아 성찰과 사회계층의 맥락에서 직업적 포부가 발달한다고 봅니다. 자아 성찰의 동그라미 1, 그 다음에 사회계층의 동그라미 2. 이 사회계층이 바로 뒤에 나올 거예요. 사회적인 지위 이런 것들도 여기에 영향을 줬다라고 하거든요. 자, 이제 2번 별표 하나, 직업포부 발달 단계입니다. 자, 힘, 성, 사, 내 밑에 아이콘에 암기법 붙어 있습니다. 직업과 관련된 개인 발달 단계, 힘과 크기 지향성의 동그라미 1, 성역할 지향성의 동그라미 2, 사회적 가치 지향성의 동그라미 3, 마지막 내적 고유한 자아 지향성의 동그라미 4, 이렇게 네 가지의 단계로 구분하였습니다. 이걸 우리가 직업 포부 발달 단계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밑에 보시면 직업적 선호와 발달 단계를 보면 자아 개념이 발달하면서 포부에 대한 한계를 설정하고 사회 경제적 배경과 지능 수준을 강조한다라고 했어요. 자, 거기에 보면 포부에 대한 한계에서 아래 각주가 붙었는데 이 각주는 참고만 하셔도 돼요. 이 각주는 참고. 1단계가 긍정적 입장, 2단계가 엄격한 평가, 3단계가 평가를 위한 많은 기준, 4단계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 자신에 대한 자각이나 자신의 성애에 대한 유형이나 사회 계층 등의 조건을 고려하는 단계가 맨 마지막 4단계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금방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이제 직업 포부에 대한 한계, 직업 포부와 연관된 그러한 한계적인 부분들의 단계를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이거는 참고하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별표 하나. 직업과 관련된 개인의 발달 단계를 4단계로 나눈다. 힘, 성, 사, 내 앞글자에 동그라미 쳐놨죠. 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정리하면서 하죠. 우리 시험에 갓프레드슨으로 나와요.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갓프레드슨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직업포부 발달 단계이니까 아래로 힘, 성, 사, 네. 자, 힘과 크기, 지향까지만 쓰겠습니다. 3세부터 시작. 자, 그 다음에 성, 역할, 지향입니다. 6세부터 시작. 사회적 가치, 지향입니다. 9세에서 시작. 내적 및 고유한 자아 지향은 14세부터 시작. 3, 6, 9, 14 이렇게 외우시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힘과 크기 지향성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사고 과정이 구체화되고 어른이 된다는 것의 의미를 알게 된다라고 했어요. 위에서 지능 수준도 여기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고라는 말이 들어간 거죠. 인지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고 과정의 구체화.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역할입니다. 이 자아 개념이 성 발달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 했는데요. 아마 이때 6세에서 8세에 해당되는 이때에 자신의 남성의 자아와 여성의 자아에 맞게 놀이하는 것도 다를 것이고 그 다음에 무엇인가를 갖고 노는 것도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이제 성역할, 지향성이라고 이야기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자아 개념이 중요한 요소라고 했잖아요. 자아 개념이 성 역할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겁니다. 자아 개념이 성의 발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 말은 성역할 지향이니까 성역할이 자아 개념에 영향을 준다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회적 가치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귀천의식이란 거. 직업에 대한 귀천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사회 계층에 대한 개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적인 가치적인 측면에서 사회 계층 개념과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한 귀천의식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회 계층에 대한 개념이 생기면서 자아를 인식하게 되며 직업에 대한 귀천의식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자아이잖아요. 위에서 자아성찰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자아성찰, 사회계층 맥락에서 직업적 포부가 더욱더 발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사회계층적인 측면의 인식만 생기는 거고요. 사회계층의 맥락도 보고 그 다음에 자아성찰도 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직업 포부가 더 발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아성찰이 빠지면 안 돼요. 플러스 사회계층의 맥락. 자, 이런 것에 의해서 포부가 더욱더 발달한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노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